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오늘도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빵형님의 교육 영상과 고민 상담 영상 잘 듣고 있습니다. 늘 궁금해하던 사항인데 말씀 듣다가 다시 생각나서 한번 빵형님의 생각을 여쭈어봅니다. 소프트웨어 쪽이 나름 첨단 분야인데 왜 원격 작업이 일반 기업 업무 때랑 별 차이가 없는지 궁금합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계속 읽어볼게요. 공장기기나 물건을 직접 만지는 작업은 드물 것 같은데, 우리 컴퓨터 프로그래머는 컴퓨터를 만지죠. 굳이 굳이 서울 사무실에 앉아서 일해야 하는지 현실 작업자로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네. 그러니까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요번 코로나로 인해서 원격 근무 이런 걸 할 수 없잖아요. 왜? 지금 뭐 드릴 갖고 뭐 예를 들어서 막 구멍 뚫어야 돼, 함마 갖다 때려야 돼 이러는데 집에서 때릴 수 없잖아. 공장에 있는 거 집에서 때릴 수 없잖아. 그거 갖고 오든가. 갖고 오면 또 갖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프로그래머들은 첨단 분야, 첨단 분야라고 해야 되나? 그냥 흔한 길거리에 흔한 노트북 하나 갖고 와서 하는 일이에요. 첨단? 첨단이라고 하기엔 너무 흔한 노트북으로 일하는 건데. 뭐 아무튼, 근데 굳이 서울 사무실에 앉아서 일해야 하는지 이제 이게 궁금한 거잖아. 사실 많은 학생들이 디지털 노마드라 그래가지고 뭐 휴양지 가서 개발하는 사람을 부러워하거나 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SI 같은 경우는 그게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다 바로 보안 때문이에요. 보안. 지금은 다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소스 코드에 맨 상단에, 모든 소스 코드의 상단에 이 소스 코드, 그러니까 이 재산은 뭐 갑 어디 뭐의 재산이므로 뭐 이거를 뭐 유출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꼭 있어요. 써 있어요. 근데 그게 불법이 아니라 개발사에서 요청을 하면은 줘야 된다. 네, 이런 게 소프트웨어 협회였나 어디서 막 이메일을 막 날라오더라고요. 개발사가 요청하면 줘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소스 코드를 밖으로 유출하는 것 자체를 엄청 싫어해. 그리고 재밌는 게 이제 보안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보안 이슈 많이 터지잖아요. 뭐 무슨 카드, 뭐 무슨 은행 해가지고 뭐 고객 개인 정보가 나갔니 어쨌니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업에 아예 들어갈 때 그런 금융권인 뭐 증권사 이런 데 들어갈 때 아무것도 못 갖고 들어가요. 아무것도 못 갖고 들어가고 들어가면은 거기서 컴퓨터를 제공해줘요. 외주 직원인데도 컴퓨터를 제공해주고 그 컴퓨터로만 이용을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어떤 은행이었어요. 벌써 5년이 넘었는데 어떤 은행이었는데 큰 1금융 은행인데 거기 딱 들어갔더니 제가 CD기 관련해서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었는데 관련은 거기에서는 딱 들어가면은 그쪽 보안 솔루션을 설치를 해야지 인터넷을 할 수가 있어요. 인터넷을 그냥은 못해. 아니다. 그쪽에서 컴퓨터도 줬었던 것 같은데? 아, 내가 컴퓨터를 했나? 준 것 같은 기분이 드네. 컴퓨터를 줘서 그 컴퓨터에다가 그 컴퓨터로 작업을 했고, 브라우저는 그 기본 윈도우에 설치되어 있는 브라우저를 실행하면은 인터넷 안 돼요. 인터넷이 끊어져 있다고 나와. 거기서 그 전용 가상 브라우저라는 게 있어요. 좀 허접한 아이콘이었는데 그걸 딱 클릭하면은 굉장히 느려. 그리고 진짜 뭐 가상 브라우저 같이 생겨 먹었어. 또 뭐라고 표현을 못 하겠는데 하여간 허접하게 생겼어. 그렇게 해서 거기에서 뭐 drag and drop도 안 되고 파일 업로드 다운로드도 안 되고 막 그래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인터넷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DB를 접속할 때는 접속을 하는 전용 프로그램을 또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외부에서는 그 인터넷에 접속을 할 수가 없어. 왜? 다 보안으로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 허가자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보안 솔루션을 설치를 했고, 이게 유선 랜으로 연결을 해요. 대부분의 대기업들이 몰라, 내부 지역 직원은 모르겠고 외주 직원들은 무조건 유선 랜을 써야 됩니다. 무선 랜 쓸 수가 없어요. 안 돼. 아무튼 유선 랜을 딱 쓰고 유선 랜 카드에서 랜 포트를 뽑는 순간 갑자기 카운트다운을 해버립니다. 카운트다운. 지금 있는데도 마찬가지예요. 카운트다운에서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컴퓨터 꺼져. 뭐 키고 또 뭐 하면은 계속 이게 시간이 짧아져. 짧아가지고 뭐 하지를 못해. 아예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꼭 그 랜선을 꼭 꽂아야 됩니다. 유선 랜을. 그렇게 해서 인터넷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했듯이 원격 작업을 하겠다라고 하면 이제 VPN이라고 해서 이제는 그걸 또 뚫어주는 그런 게 있는데, 외주 직원이 또 그리고 한두 명도 아닌데 그걸 어떻게 다 뚫어줘? 못 뚫어줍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도 개발자들은 대기업에서 외주로 나가 있는 모든 개발자들, 외주뿐만 아니라 그 자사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내부에서밖에 접속을 못해요. 외부에서는 절대 접속 못합니다. 그러면 코로나 이 시점에 원격 근무를 했던 사람들은 뭐냐? 그냥 서비스 업무하는 사람들 있죠. 전화로도 업무 처리가 가능하고 인터넷으로 업무 처리가 가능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가능한 거지, 꼭 그 어떤 기업의 리소스를 이용을 해야 되는, 외부에서는 할 수 없고 그 내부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출근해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 대부분의 SI 프로젝트도 마찬가지예요. 이 소스가 나가면 이 소스 분석해서 허점 찾을 수 있잖아. 나는 못 찾겠는데 찾을 수 있잖아, 어쨌거나. 그러면은 이 시스템의 허점을 찾게 되면은 그 시스템으로 그 허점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소스 코드도 밖으로 유출되는 거를 싫어할 겁니다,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 그리고 그나마 이제 프론트 단 같은 경우는 서버 측에서 요청해서 받아오면은 그 받아온 것 가지고 뭐 처리를 할 수 있게 뭐 만들면 되기 때문에 그나마 좀 보안에서 좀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왜? 넘어오는 뭐 값만 따로 갖고 있어가지고 그 따로 갖고 있는 값으로 처리되게 하거나 뭐 그러면 되잖아. 근데 서버단, 백단 이쪽을 개발하는 사람들은 그 자원을 또 이용을 해서 그런 자료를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좀 백단을 작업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본사에서 개발을 해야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최첨단이 아니라 그냥 흔한 주변에 있는 노트북을 가지고 랜선을 꽂아서, 굳이 랜선을, 와이파이가 아니라 굳이 랜선을 꽂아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름 첨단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컴퓨터로 일을 하는다라는 것 뿐이지, 그래서 결국은 본사에서밖에 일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공장 기기나 물건을 직접 만지는 작업 하시는 분들과 별반 차이가 없다. 공공기관도 마찬가지고 그 데이터 유출하면 안 되잖아요. 데이터도 DB 조회해가지고 이거 만들어서 딱 배포하게 만들어놨는데 이거 밖에서 작업하면은 밖에서 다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허술하게 만들었다가 또 어떤 욕 먹으려고 뭐 통신사라든가 금융권이라든가 증권사라든가 뭐 저기 뭐 휘발유 저 뭐야 뭐 주유 이런 관련된 데서도 유출되고 막 이런 거 많잖아요. 쇼핑몰에서도 뭐 유출됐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밖에서 누가 이걸 개발하게 그 시스템 내부 시스템을 접근할 수 있게 밖에서 내부 시스템을 접근할 수 있게 그렇게 누가 허가를 해주겠습니까? 그거 만약에 뭐 하나 잘못 유출되면은 큰일 나는데 안 그러겠어요? 이해 아시겠죠? 네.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다라고 믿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